하나, 둘, 셋.
파이팅!
인지상정이.
자, 오늘 스키 가는 날.
전공 수업 스키 하는 거라고 좀 설명을 해줘야지.
네가 설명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게 맞지.
네, <laughs> 설명하세요. 네.
아, 이천이십삼 년을 마무리하면서 어, 오늘 전공 스키 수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냥
저 뭐 편의점 같은 데 가가지고 라면 좀 사갈까 싶습니다.
진짜 좋다.
아 그래, 야 이거 진짜 잘 됐지 않냐 봐봐.
어, 진짜. 야, 눈이 안 떠진다. 왜 이렇게 깝치는데 정말 몰라.
야, 심슨.
어? 지민아 조심히 갔다 온나. 어, 네가 제일 패션 제일 좋다. <laughs> 즐겁게 갔다 와봅시다.
오케이.
화이팅.
네.
용평에 누가 있다고요?
이영애 와이프.
이영애, 배우 이영애. 음. 와. 근데 그걸 선생님 팀에서 하고 있다. 영상 좀 찍어도 돼요, 선생님?
누구 영상?
제 거요. 저 유튜버거든요, 사실.
아, 하지 마.
선생님 아까 그 잘하시는 그런 것 좀 홍보해야죠, 선생님.
야, 몇 만이야? 백만이야?
네?
백만이야?
아, 백 비슷해요, 근데.
백이지.
한 백, 백사십 명 정도.
백사십 명?
무시하시는 겁니까, 선생님?
아니, 무시 안 해.
<laughs>
한다는 것 자체가 아주 어, 그치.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선생님. 네?
화이팅. 사진이야?
아니, 영상인데.
아니잖아.
그래서 선생님한테 오늘 즐겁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씨, 앞날로 타는 걸 못하고 있는 우리 상윤 씨. 앞에. 에이, 봐봐, 지금 오른발에 무게 중심이 가 있잖아. 엉덩이에 빠져 있고. 야, 상윤아, 그러니까 네가 지금 너무 쫄았다고.
음, 자신감.
남자는 뭔데? 자신감이잖아. 보여줘. 상윤아, 보여줘. 그렇지. 아니, 또 뒤로 간다. 또 뒤로 간다. 아, 지금 한 두 번? 두 번 탔고 <clears throat> 세 번째 내려가, 아, 올라가고 있는데 저도 제가 타는 걸 담고 싶은데 상윤이가 너무 못 타가지고. <laughs> 아, 상윤이 네가 있어 든든하다 진짜. 맞지?
응.
나 잘 타나?
응. 왜 타는데 그래도.
칭찬 좀 해라 빨리. 아, 진짜. 네, 넙죽 받아 뭐야 나 이렇게. <laughs> 하여튼 즐기다 오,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아, 아, 일 일차 스키 수업 어땠나요? 김상윤 씨.
어, 생각보다 제가 너무 못 타서 몰, 못하는지 몰랐고.
아. 아, 근데 상윤이 좀 많이 못하긴 했어요. 상윤이가 잘만 탔으면 한 네다섯 번 탈 수 있었던 거긴 한데.
아, 그래도 또 생각보다 상정이가 너무 잘 타가지고.
아. 뭐, 뭐라고? 크게, 크게. 아? 크게 말해줘야지.
상정!
아니 상
뭐하는데?
어, 형님! 어, 형님! 우리 동생님. 한번 설명해주셔야죠, 진짜로.
아, 잘 타고 왔습니다.
형님, 잘 타고 오셨습니까? 형님, 초급이십니까?
중급 탔습니다.
와, 저희도 중급.
상정, 근데 이런 내용은 재미가 없지 않겠나?
네, 나중에 컨텐츠 하나 뽑아주십시오, 진짜.
무슨 컨텐츠?
야간, 야간 타십니까, 형님?
내가 타야지.
나중에 뵙겠습니다, 형님.
언니 글라스 먹는 거라냐? 자, 글라스 먹고.
<laughs> 도망쳐! 따라다라따.
아, 왔어 상정.
여기가 거실이고 여기가 우리 이제 안방.
따라다라따.
손, 손님 마지막.
어, 근데 야, 방 너무 좋다. 맞지, 형?
근데 그건 육 번이야. 난 칠 번이야.
살짝 스키 강사 같지 않나, 나 오늘?
특히 강사 같아.
맞지? 화이팅. 네. 원래 스키에 꽃이 야간 스키잖아. 주영이 형 꽂히는, 아니, 주영이 형한테 꽂힌 거지. 아, 꽂힌 거지. 보름달이, 보름달이 진짜 커요.
아,
그래서 이런 낭만 있는 리프트에서 사실 이제 스키만이 아니라 저는 사랑을 찾으러 왔는데 제 옆은 상윤 씨만, 상윤 씨만 있네요. 네, 사랑보다는 어, 추억을 더 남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혹시 아나요? 또 제가 오늘 야간 스키 타다가 인연을 만날지. 만날 것 같나, 상윤? 창이라 각오 한마디.
화이팅!
화이팅! 원래 오른발부터야 너? 어. 한번 꺾어봐!
아, 이거, 아, 나 못하겠다 이거.
아니 형님 이런 거 이런 거 한마디 해주세요. 그 이제 올라가면서 후배한테 이 조언하는 그런 분위기로 한번 가보시죠.
갑자기?
아, 해병대 수색대로서.
네, 해병대 수색 들어서.
갑자기?
네.
무, 무슨 조언? 학교 생활 그냥 너무 노잼인데 이거 편집될까?
야, 나, 나 모자이크 해줘.
<laughs> 저한테 지금 두 명의 지금 영광입니다. 지금. 갑니까 형님? 아, 저 뭐 떨어졌다 저기. 아, 제 선글라스입니다 형님. 아, 야간 스키를 마무리하고 숙소로 돌아갑니다.
오늘 야식 먹어야지.
가자. 머물길래.
야,
다음날 아침. 편히 쉬셨어요, 여러분?
아니요.
<laughs>
더 자고 싶어요.
화이팅. 어제 야간 스키를 타다가 고고를 잃어버렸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시작. 화이팅! 아! 아, 근데 오늘 현민이랑 시작을 하네.
음, 새롭게 해야죠 오늘.
응. 야, 상윤아. 이 정도면 낭떠러지 아이가?
그니까.
아니, 앞에 안 보이는데.
진짜 보이지도 않아. 앉아있으면.
<laughs> 각오 한번 말해주세요, 상윤 씨.
이번에는 한 번도 안 넘어지고 S자로 완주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한 번도 안 넘어지고 가겠다는 상윤 씨의 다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많이 성장했죠, 우리 상윤이. 어이.
어.
오전을 잘 마무리하고 마스터 해가지고 뭐 저희는 평가 볼 것도 없고 또 체육교육, 체육교육 간 거 알고 음, 맞죠?
네. 네. 그렇죠.
하여튼 밥을 먹으러 갑니다. 파이팅!
어, 저희는 지금 점심 먹고 카페 잠깐 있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직 집합 삼십 분 전인데 한 번 더 타러 리프트에 올랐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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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가 보면 멘트 외우라고 하고 말하고 <laughs> 멘트 외운 것처럼 말하네요, 상윤 씨.
어, 이렇게 하라면 선생님.
<laughs> 내가 교과서잖아.
네. 교과서?
어, 나 보고 따라 내놓으라니까.
오케이, 그렇게 할게요.
알았어. 근데 든든하다, 상윤아, 네가 있어서.
응? 나도.
아마 한 시에 그 보드 시험이 있어서 재밌게 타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응?
파이팅!
화이팅. 상정씨?
네?
시험 앞둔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생각보다 긴장이 되네요. 너무 잘 타셔가지고.
네.
일부러 넘어진 거 티 좀 나나?
어, 좀 낫다.
일부러 넘어지진 않았어, 사실. 세수는 인공눈으로. 안 씻고 와도 됩니다. 어. 개잘 타지?
어, 우와!
개잘 탔지?
어, 잘 타는데? 어, 왔다리 갔다리 하네.
성장한 거 같지?
어.
마스터. <laughs> 가자 이제.
보름달이 정말 큽니다. 아, 드디어 마지막 날 야간 스키를 또 상윤 씨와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카빙턴 제가 해볼게요. <laughs> 어, 카빙턴 제가 해볼게요.
윤성빈이네, 윤성빈.
그러면 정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뿅!
귀염둥이들 빨리 온나. 아, 여기 여기 여기서 여기 예쁘다. 야, 너네 너무 귀여운데 지금? 최상급 도전. 아니, 마, 마지막 돼가지고 이 상급 코스의 재미를 알아버려가지고 지금 아, 너무 아쉽다 진짜. 아무튼 뭐 아쉬워야지 또 재밌는 법 맞죠? 가보자. 다시 진주로 돌아갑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도 스키 수업을 마지막으로 종강을 했습니다.
아이고, 집에 갑시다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맞아.
<laughs>